이 갈바닉은요, 모공, 탄력, 또 리프팅, 또 영양 흡수가 굉장히 잘, 어, 효과를 낼 수 있는 기계인데요. 많은 분들이 어, 좀 흔히 하는 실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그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어, 흔히 하는 실수 중에 첫 번째는 세안을 깨끗이 하지 않고, 어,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메이크업을 좀 제대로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일 차 세안, 이 차 세안 모두 다 한 다음에, 어, 모공 속 노폐물이나 메이크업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깨끗이 지운 다음에 이 갈바닉을 해주셔야, 어, 이 galvanic 젤의 효과가 깊숙이 잘 전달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갈바닉을 하기 전에 이 루미스파라는 클렌징 디바이스를 사용해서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을 완벽하게 빼주고 또 이 세포 근육을 계속 자극을 시켜주면서 진동을 시켜주면서 탄력까지 주면 이제 세안은, 완벽한 세안은 물론이고요. 모공도 되게 깨끗해지고 쫀쫀해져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화장을 이제 깨끗이 지우지 않고 할 경우에는 여기 헤드 부분이 빨리 이제 더러워지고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클렌징은 필수입니다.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내 피부에 안 좋은 부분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부분을 자꾸, 어, 반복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대고 한참을 있으시는 행동, 네, 요거는 좀 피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전류가 계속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가볍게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힘을 빼고 천천히 스쳐간다는 느낌으로만 하셔도 효과가 충분히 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 하게 된다면 피부가 자극이 되고 이 전류 때문에 민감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힘을 빼고 천천히 스쳐 지나간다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일 번 젤이 끝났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 번 젤로 제가 해볼게요. 지금 일 번 젤은 노폐물을 이제 빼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해면으로만, 물로 완벽하게 닦으실 필요 없고요. 해면으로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시고 이 번 젤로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번 젤을 파란색 젤을 묻혔고요. 어, 많이 하는 또 실수 중에 하나가 galvanic 이거를 할 때 그냥 내가 갖고 있는 화장품 좋은 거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galvanic 전용 젤은 이렇게 하얀색, 파란 젤 이렇게 두 개가 있, 있잖아요. 한 번 할 때 이제 두 개를 다 하셔야 되는데, 이 galvanic 이 기계 자체가 전류가 잘 흐르는 매개체와 같이 사용했을 때 효과가 나는 디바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젤이 다 이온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냥 젤이 아니에요. 이온화가 되어 있는 젤이라서 한 번 뜯었을 때 다 쓰셔야 되고, 두 번으로 나눠서 하겠다 이러시면 효과가 없어요. 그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할 때 다 짜서 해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이 전용 젤과 하셔야 갈바닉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처음에 갈바닉을 오 년 전에 이제 알게 되고, 그때는 정말, 어, 한 달 내내 정말 열심히 사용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얼굴이 정말, 어, 완벽하게 변했고요. 이제 사람들이 어디서 뭐 했냐고 물어볼 정도로, 어, 눈, 코, 입이 굉장히, 어, 예뻐졌고 이목구비가 부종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갈바닉은 그래서 한 번만 해도, 어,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이제 갈바닉을 집에 갖고 있는데 사용한 지가 좀 됐다 이런 분들, 사용 방법을 이제 까먹었다 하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사용 방법 잘 알려드릴 수 있고요. 갈바닉이 집에, 어, 고장나 있, 있는 걸 갖고 있다 하시면 제가 또, 어, 잘 다시 쓸 수 있는 방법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해보시면 여러분, 이 갈바닉이 지금 계속 리뉴얼돼서 나오긴 했지만 처음 나온 지가 이십 년이 넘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음, 이런 home care device 중에서 이십 년 넘게 팔려나가고 있는 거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네. 근데 갈바닉은 지금도 이제 판매가 되는 이유가 그만큼 효과가 좋기 때문이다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이번 젤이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해면으로 한번 가볍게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세안을 깨끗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갈바닉이 끝나고선요, 어, 이 헤드를 바꿔서 일자 헤드로 윤곽 관리해주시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리프트 팩으로 한번 쫙 당겨주시면 완벽한 마무리를, 어, 하시는 겁니다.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갈바닉 사용법이, 어, 궁금하다, 다시 배우고 싶다 하면 위에 연락처 연락 주시고, 갈바닉이 있는데 고장이 나서 사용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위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 네, 한번 이 갈바닉을 써보고 싶다 하는 분들도 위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네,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갈바닉을 하면서 하지 않아야 할 세 가지 실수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꼭 명심하시고 실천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